우리와 함께 싸워줘. 아, 트레이너 씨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우리 특경대도 칼바크의 병대를 도와 적들에게서 탈취한 병기들을 운반하기로 했어요. 설마 하니 테러리스트와 공동작전을 벌이게 될 줄은 몰랐지만 지금은 사소한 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인류의 미래가 우리한테 걸려있으니까요. 충성! 송은이, 출동 준비 완료! 어쩌다 보니 이런 상황까지 와버렸네요. 아저씨, 이런 상황이니까 말하는 건데요. 사실 전 처음엔 아저씨에게 별 기대를 안 했어요. 몸도 안 좋으시고 내심 싸우는 걸 싫어하시잖아요. 틀림없이 중간에 그만두실 줄 알았어요.
몇 번이고 고민했었지, 실제로.
<laughs> 하지만 아저씨는 지금 여기 계시잖아요. 우리랑 검은 양팀의 애들과 함께요. 늘 우릴 지켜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아저씨는 제 영웅이세요.
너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좀 많이 부끄러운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너도 내 영웅이야. 고마워. 우리와 함께 여기까지 와줘서.
<laughs> 아저씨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부끄러워지네요. 낯간지러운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제 다시 힘내서 작전을 시작해봐요. 우리 특경대는 이제부터 칼바크의 병대와 함께 유니온 타워 인근까지 탈취한 병기들을 운반할 거예요. 아저씨는 나가서 거대 차원종의 주의를 끌어주세요. 충성! 행운을 빌게요, 클로저 제이.
그래. 충성이야, 송은이 경장. 죽지 마. 나도 죽지 않을 테니까.
이제 반격의 시간이라고.